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양띠 하반기 운세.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은 대박 나기를 바라면서 대박 나면 하든지 뭐 사달래 해야죠. <laughs> 예. 안녕하세요. 부산 대연암 천수보살월수입니다. 아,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양띠 하반기 운세를 똑같이 일, 이, 삼, 사로 해서 한번 뽑아봤는데요. 자, 일 위 이제 신미년생, 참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년생, 참 노력한 만큼 결과는 나타나지만은 직업상에는 벽이 있다. 커피숍이나 이런 쪽으로 조금 경험을 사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이 손재주가 있어요. 이게 바리스타가 하든지 뭐 카텔 이쪽에 가난 일을 조금 한다 그러면 그게 서비스업이지만은 나중에 그 대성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줄은 있어요. 주변인의 도움으로 좋은 변화가 생길 거 물론 생겨야죠. 예상치 못한 질병 조심, 어디 조심해야 되냐? 네, 뇌출혈, 그 다음에 이제 목 디스크, 그 다음에 자궁을 드러낼 수가 있어요. 젊은 나이에. 그러니까 남자 관계 조심할 거, 잠자리 <clears throat> 그렇게 이제 나오고, 남녀 애정 불화, 여기도 나오죠. 남녀 애정 불화. 양보하고 배려를 하면 결혼 가능성은 높아져요. 뭐 두 번째, 천구백칠십구 년 저보다 한 살 밑인데 기미년, 기미년 참 기복이 심해요. 서류를 꼼꼼히 확인해야 돼요. 그거는 뭐냐, 뭐 일에 대한 서류, 법조인에 대한 서류, 재판의 소송에 대한 서류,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되고. 자, 세 번째 정미생, 재물운이 변화. 자, 진급운도 좋다 합니다. 문서운은 약하다. 약하니까 맨날 전다 그러겠지. 배우자와 및 이성 간의 스트레스 심할 거. 약간의 이혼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금전운은 뭐 올해 뭐 시월달 대박 난다니까 <laughs> 대박 나면 하든지 뭐 사달래 해야죠. <laughs> 예, 여기까지고요. 자, 네 번째 을미생. 하, 을미생 노후에 대한 고민이 많다. 사소한 문제에 트러블 생기니 베풀고 살자. 참 을미생 아줌마들 말은 이래 해도 좀 안 베풀 인색해. 심장, 심장, 그 다음에 콩팥인 신장, 관절, 뭐 시력 간태기까지 오니까 조심을 해야 되고요. 배우자들한테 좀 잘해. 여자들은 왜 그래 택택 넘어 신랑한테는 탁 이러고 있어. 자기 남편이 놀다가도 돈 잘 벌어오면 그때 가서 어 어쩔 낀데. 돈 관계는 정확해야 되고 자식 관계도 공동하게. 누구는 새끼고 누구는 뭐 비들이야. 자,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양띠 하반기 운세.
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은 대박 나기를 바라면서, 자, 여기까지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양띠 하반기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부산 대연암 천수보살입니다. 감사합니다.